지금 입고된 이 차는 어떤 소음 때문에 지금 입고가 됐습니다. 두 가지의 소음을 말씀하셨는데, 하나는 뭐 정차 시에 이렇게 있으면 뭐 물 끓는 소리가 난다고 입고가 됐고요. 그리고 하나는 이 간헐적으로 주행 중에 뭐 떵 하는 소리, 뭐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 소리를 녹음을 해 오셨는데, 제가 녹음 파일을 들어봤을 때는 지금 그 잡음도 많이 있는 상황이라서 정확하게 판단할 수는 없지만, 제가 느끼기에는 실내에 있는 블랙박스가 띠링 하거나 뭐 떵 하거나 어떤 그런 충격이 감지됐을 때라든지 그런 소리로 제가 들었기 때문에 일단 물 끓는 소리부터 체크를 해보고, 그 다음에 시운전을 해가지고 주행 중에 간헐적으로 난다 하시니까 시운전을 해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, 뭐 만약에 충격 감지할 때 이 소리가 나는 것 같으면 조금 이제 길이 안 좋은 곳을 세게 뭐 요철을 세게 넘어서 확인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. 제가 듣기에는 그렇게 들렸는데 지금부터 한번 주행을 하면서 소리가 나는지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났네요. 드르렁 이 소리. 예, 아까 제가 녹음 파일을 들었을 때도 이 소리였거든요. 예, 블랙박스에서 드르렁 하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예, 블랙박스에서 나는 소리인데, 이 블랙박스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요 라고 말씀을 드려도, 어휴, 지금 또 나네. 이 고객님께서는 아니다, 블랙박스는 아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지금 누가 들어도 블랙박스네요, 소리가.
아니, 그 소리는 아니던데. 그 소리 아니고, 그, 디딩, 딩, 그 블랙박스 소리 말고 다른 소리, 아까 그.
자, 그러면 다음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? 이게 무슨 소리고? 이런 소리가 나는데? 이게 무슨 소리지? 이 중앙 스피커에서 나는 소린가? 깜빡이를 한번 넣어볼까?
이거랑 상관없이 나는데? 에어컨 쪽을 한번 만져볼까? 모드. 어? 아, 모드를 정면으로 하니까 지금 소리가 안 나네. 지금 안 나네. 뭐가 또 끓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네 지금. 한 번 더. 정면. 안 나네요. 안 나죠? 아, 이 고객님이 정차 시에 뭐 끓는 소리가 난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소리를 한번 들어보니까 뭔가 막 빡빡빡빡 나는데, 요 모드를 누르니까 지금 소리가 괜찮네요. 자, 가까이서 한번 들어보실까요? 자, 지금 보는 이 친구가 모드 액추에이터고, 실제로 지금 저기 하얀 이 친구들이 움직이거든요. 제가 모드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눌러보겠습니다. 위치는 지금 저도 몰라요. 자, 한번 눌렀어요. 정면인가? 소리 안 나네. 다시 한 번 더 눌러볼게요. 가까 말까 가까 말까 가까 말까 하는 거야 지금? 한 번 더. 안 나네요 또. 한 번 더. 응. 또 지랄이네. <laughs> 하... 와이카노 도대체. 자, 지금처럼 어떤 차종을 떠나서 이 실내에서 어떤 소음이, 이상 소음이 발생한다. 이제 누가 들어도 뭐라 감이 없으면 좀 안 되겠지만 이 안에서 나는 소음인지 아니면 밖에서 나는 소음인지 어떤 거는 분간을 할 수 있겠죠. 멀리서 엔진룸이나 하체나 이런 부분, 실내 소음. 그럴 때는 뭐 몇 번 사례를 저도 보여드린 게 있지만, 내외기 액추에다가 이제 시동을 걸고 끄고 어떤 로직에 있어서 이 전환될 때 이 액추에다가 딱딱딱딱 소리 나는 경우, 그 다음에 뭐 이런 모드라든지 하여튼 이런 공조기 관련된 이 친구들이 소음을 유발해서 실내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, 만약에 내 차가 소리가 난다 이럴 때는 뭐 버튼을 한번 눌러봐도 좋아요. 뭐 온도를 조정한다든지, 뭐 방금처럼 모드, 뭐 내외기, 뭐 이런 것도 나쁘진 않고, 그리고 뭐 오디오 쪽도 뭐 만져봐도 나쁘지도 않고, 뭔가 작동음이 난다, 그냥 막연하게 내 차 안에서 뭐 소리 납니다 이렇게 방문하시는 것보다는 자가로 어떤 이 셀프 진단을 이제 하는 방법 중에 하나 팁이죠. 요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요런 진짜 위치들, 이런 위치 쪽에서 뭔가가 소음이 올라오면 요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는 나쁘지는 않아요. 제 영상을 보셨다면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지만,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드 이 액추에다가 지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, 뭐 안 불편하면 영 귀가 거슬리면 교환하는 게 맞겠지만, 뭐 크게 안 불편하면 사용하셔도 상관없겠죠. 근데 정면으로 했는데 다리가 정면으로, 아니 바람이 정면으로 해놨는데 이 정면으로 바람이 안 온다면 바꿔야 되겠죠. 앞으로 했는데 뭐 다리로 막 바람이 나오고 이러면 못 쓰니까 그거는 교환하는 게 맞는데, 소음 때문에 교체를 한다. 근데 내가 내용은 알고 있다. 그러면 에이 뭐 그냥 탈난다. 뭐 아니면 아 막 도저히 나 귀가 막 송신스러워서 안 되겠다, 바꿔야 되겠다, 뭐 이런 경우. 자, 보시고 요런 셀프 진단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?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